이사야 23장 말씀은 두로와 시돈에 대한 심판의 말씀입니다. 두로와 시돈은 지중해 동쪽, 이스라엘의 북서쪽에 있는 해안 도시들입니다. 이 지역에 있는 도시들이 또 민족들을 페니키아라고 부릅니다. 성경에서는 베니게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주요 도시는 다시스, 시돈, 두로, 베이루트 이런 곳이죠. 이들은 일찌감치 자리를 잡고 도시국가를 형성하고 있었는데 애굽과의 무역을 통해서 또 지중해와 또 이 중동 지방을 물물을 교환함으로써 엄청난 부를 축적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부가 축적된 그곳에 안타깝게도 필연적으로 죄악이 만연하게 되는 거죠. 우리도 보통 사람들이 도덕적으로 문제를 삼는 일들, 매춘을 하거나 아니면 사람들을 속이거나 하는 일들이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창궐하게 되는 거예요. 역 주변이라든지 항만 주변이라든지 이렇게 되는데 이 도시들은 항만 주변이었고 그런 일들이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들, 죄악이 넘쳐나는 도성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들에게도 심판이 내려지게 됐는데 그 심판의 소식은 배를 타고 멀리서 들려오게 됐어요. 그 배는 이들에게는 어떤 생계의 수단이었고 어떤 축복의 통로가 됐죠. 그들의 그 경제적인 부분에서. 그런데 이제 그들이 기대하고 그들이 바랐던 그 배들이 슬픈 소식, 멸망의 소식을 전하는 통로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로와 시돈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닥칠 임박한 심판을 피해서 다시스로 건너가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건너가는 그 배에는 많은 사람들이 다시스로 넘어가는 배에는 두로와 시돈의 사람들이 타고 있지만 그들은 이제 돌아갈 곳이 없는 거예요. 참 슬픈 일이죠. 고향을 떠나왔지만 돌아갈 고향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음란하게 행하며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부했고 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를 가지고 교만하게 행했던 일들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나중에는 이 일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회복될 것이지만 그 회복되는 그 일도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임의대로 쓰시겠다 이런 표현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이 앞장에 보면 많은 나라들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바벨론이나 앗수르나 여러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군사력, 이 힘을 가지고 있던 나라들이었어요. 그런데 이 두로와 시돈, 베니게 사람들은 돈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하나님 앞에는 군사력도 돈도 또 문화적인 힘도 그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힘없이 맥없이 쓰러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이루었던 것에 대해서 굉장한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어요. 사실 인간적으로 본다면 맞습니다. 수고하고 노력한 대로 쌓아가는 것, 그리고 만들어가는 것, 이룩한 것들을 자랑하고 싶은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선을 넘어 하나님 앞에 교만히 행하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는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거할 때에 안전한 평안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낮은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주신 사명 가운데 성실하게 행하는 귀한 우리 한서중앙병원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심장과 우리의 영혼을 교훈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두로와 시돈 페니키아인들이 많은 부를 축적했지만 그 부를 통해서 오히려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이 시간 보게 하시고 내 안에 있는 그 인간적인 연약함들이 우리 하나님의 일들을 그르치거나 또 내 영혼을, 내 삶을 파괴하지 않도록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더욱더 낮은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